그냥 증량하는 것도 힘든데 이번에 근육으로 증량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노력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고요. 하루에 여덟 끼를 드시면서 캐릭터를 만드는 김무열 씨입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김성규 씨.
이게 <clears throat> 다이어트도 그렇지만 이 증량도 먹는 게 중요해서요. 원래 제가 하루에 한 두 끼에서 많이 먹으면 세 끼 이제 뭐 이렇게 먹는데 이, 이 촬영을 위해서는 여섯 끼를 먹고 뭐 많이 먹을 땐 여덟 끼를 먹었고요.
네.
하루에 운동을 열심히, 예, 무게를 늘려가면서 운동을 열심히 했고 현장에서도 이제 저희 마 선배님께 이 운동에 대한 자문을 여쭙기도 하고 또 이런 또 고중량 운동을 반복을 하다 보면 부상이 좀 따르게 되거든요.
그렇죠.
또 근데 또 그 부분에 있어서 또 선배님께서 또 전문가세요.
조언하고
예, 워낙 이제 경험이 다양하시니까 그래서 병원 <laughs> 소개까지 받아.
병원 소개까지. 예.
그래서 현장에서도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할 때마다 어, 예.
아픈 데 있으면 저한테 얘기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우리 기자님들도 꼭 마동석 씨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저 제가 꼭 예, 정형외과부터 예, 척추, 무릎 뭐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잘, 너무 잘 알고 계셔가지고
일단 오늘은 이비인후과를 꼭 가시기 바라고요. 예. 네.
아무튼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그동안 이렇게 감량을 좀 많이 해보, 해봤다가 증량을 한 캐릭터는 이번이 처음이었는데 특히 이 그냥 단순히 살을 찌우는 게 아니라 살과 같이 근육, 그러니까 몸집을 좀 키우는 과정이 이게 아, 쉽진 않더라고요, 정말.
근육을 늘리는 게 진짜 예.